안녕하세요, 베오입니다. 지금 온 곳은 여기 락자 바닷가 옆에 바로 유명한 디제이 카페가 있다고 그래서 왔는데, 제가 아까 한 삼십 분 전에 일곱 시 반에 왔더니 오토바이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 삼십 분 만에 꽉 찼습니다, 오토바이가. 자, 오토바이 찬 거 보이시죠? 우와. 아까 사람이 없길래 그냥 지나갔었거든요? 그런데 금세 늘었어요. 지금 디제이 앞에 있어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역시 베트남은 디제이 카페건 어디건, 자, 이렇게 영화를 틀어주고, 자, 여자는 디제이 하고, 이런 분위기예요, 항상. 여기가 락자 해변길에 있는 카페예요. 오늘 월요일이라 사람이 이 정도고, 주말 되면은 뭐 거의 줄 서야 될 정도, 자리가 없을 정도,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이따가 한 두 시간 후도 아마 사람이 많을 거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카메라를 너무 의식하는데요? 아이, 이런 노래 또 처음인데요? <laughs> 성공 예술이네. 자기네가 틀어놓고도 지금 창피해서. 아니, 어떻게 이런 노래를 틀지? 건들지 마. 그래도 제가 디제이를 많이 봤어요. 근데 저렇게 웃으면서 하는 디제이가 그래도 재미는 있어요. 왜냐면 그냥 억지로 하는 디제이보다 저렇게 사람들 얼굴 마주쳐주면서 웃어주면서 하는 친구들 하는 거 보면 어, 그나마 어, 디제이 카페 온 보람이 있다? 그 정도? 네. 자, 저것만 안 하면 딱 좋겠구만. 디제잉 하면서 핸드폰 보면서 문자 보내고 다시 디제이하고. 진짜 저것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 핸드폰 보는 거. 어우야. 아니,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자, 디제이가 바뀌었어요. 근데 옷이, 와.
Đời, đời này vui ngang, đời lạ lắm mà ngang. Đừng có chen đừng ban coi chừng ăn dép là đen. Đừng tùm lum tùm lưa, đừng lúc nắng rồi mưa.
저 친구는 그래도 재밌게 하네.
Đừng quan tâm thị phi, đôi khi ta biết gì thừa. Sống độc thân thì tưởng độc lập là sống tự do. Yêu làm gì để nhiều suy nghĩ, bản thân mình là phải tự lo. Sống ở đời mà quá tầm thường thì chắc có lẽ không ai dòm ngó. Nên nếu muốn có bạn đời trung thành thì cần học cách nuôi một con chó. Có tiền đi từ từ game này.
아, 줌이 되는 카메라로 바꿔야지. 줌이 안 되는 게 조금 아쉽네요. 앞으로 더 가고 싶은데, 자, 다른 손님들한테 피해는 주지 말아야 돼서, 자, 앞으로는 안 나가겠습니다. 자, 오늘 디제이 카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락자 디제이 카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자, 지나가다가 좋은 풍경이 있어서 하나 찍어 드릴게요. 자, 카페거든요. 커피숍인데, 와, 분위기가 진짜 좋아요. 나무에다가 이렇게 다 매달아 놓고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꽤 많네요. 와우. 오늘 커피는 너무 많이 마셔서 커피는 패스하겠습니다.